쭉 독해하셨을 때 대조군과 결실 돌연변이주, 즉 실험군들이 제시가 되어 있네요. 대조군 정보에서 A, B, C, D가 모두 분화되셨기 때문에 전사인자 네 종류가 모두 존재하는 게 샘플 스페이스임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일, 이, 삼 중에서는 어떤 정보를 먼저 보고 싶으신가요? 일이겠죠? 그 이유는 한 개, 두 개, 두 개 결실이기 때문에 한 개 결실인 일이 제일 특수하실 겁니다. 쭉 보셨을 때 A하고 D는 분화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기니 D가 있다는 거죠? 결정. Y는 여집합 요소인 리을에 관여하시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고요. 대조군 실험군 정보가 다른데 B는 니은과 리을이 있어야 발현되죠. 리을이 없기 때문이죠. 이하고 삼 중에서는 조금 더 상수 정보가 많은 이를 보도록 합시다. 왜냐하면 두 개 결실 까졌고요. X 동그라미 개수도 이쪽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테이블은 순서대로 해석을 했으나 그 실전에서는 일, 이, 삼의 정보의 위상이 동일한 겁니다. 어, 무슨 말인고 하니 이게 가려져 있으면 이렇게 표 내부에서 꼭 순서대로 해석할 이유는 없다는 뜻이에요. 가장 특수한 녀석을 먼저 눈을 꽂으시면 됩니다. 어찌되었건 저찌되었건 해당 자료에서는 일 다음으로 이를 보실 텐데 W와 X가 결실이 되었다고 하죠. 그리고 이는 C가 발현이 되었다고 해요. 그렇다는 건 디귿하고 리을은 있는 거죠. 기역하고 니은이 없구나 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고, 저희 그러면 머릿속으로 다음을 굴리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종류의 전사인자가 있어요. 두 종류, 두 종류로 소분류가 되실 거고, W, X가 기역, 니은으로 순서 없이로 묶이시고, 어, 여집합 Y와 Z가 디귿, 리을로 순서 없이로 묶이실 텐데 다음은 알아요. 그러하시다는 건 여사건 요소가 디귿으로 매칭이 되시겠죠. 따라서 독해하시면서 디귿이구나 바로 아시는 겁니다. 형성되지 않은 이유는 기역하고 니은이 없으시기 때문에 일부가 없어서겠죠. 이 해석이 끝나셨으니 삼을 보시면 지금 삼은 마늘모 패턴임을 알 수가 있어요. 빈 삼각이 아니라 마늘모 패턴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엑스제트가 결실된 거죠.
그, 그죠? 부분집합 관계가 아니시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엑스제트가 결실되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고, B가 형성되었다는 건 니은하고 리을이 있으시다는 거죠. 여집합 W와 Y가 니은, 리을로 순서 없이로 묶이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고, 이미 대응되어 있기 때문에 니은 이실 거고, 여섯 건 요소 기역 이시겠네요. 어, 미매칭 요소 하나 남았죠. 이것만 구하고 선지로 가시면 될 텐데, C는 디귿, 리을을 필요로 해요. 그러한데 삼은 니은하고 리을이 있으신 거죠. 그렇기 때문에 디귿이 없으면 형성되지 않을 겁니다. 남은 미매칭 요소가 없죠. 선지를 좀 보도록 합시다. 니은은 W이다 라고 하셨는데 맞죠? 동그라미 A는 동그라미이다. 아니죠? X입니다. 야생형의 A에는 Y와 Z가 모두 있다 라고 하셨는데 자료로 돌아가셔서 판단을 하셨으면 시간 손실이 있는 겁니다. 그냥 맞는 선지죠. 야생형이죠. 야생형에는 A, B, C, D 모두 유전자가 전수 존재하시는 거예요. 다만 발현되는 세포가 다른 이유는, 저희 몸에 있는 기관들의 기능이 다른 이유는 유전체는 동일한데 발현, 조절, 차이인 겁니다. A로는 전사인자 조합이 있으실 거고, 그 외 여집합 여러 가지 요소들이 관여하셔서 발현 조절의 차이를 만들고, 이 발현 조절의 차이가 세포의 차이를 만드는 거예요. 유전체는 동일한 겁니다. 따라서 판단의 대상이 아닙니다. 답은 사 번. 기역, 디귿 체크하시면 됩니다.